이천이십 년 오월 이일 토요일 경제신문 읽는 여대생 시작합니다. 일. 한국 FDA 긴급 사용 승인 렘데시비르 특례 수입 대비. 권준욱 중앙방역대책본부 부본부장은 이일 방대본 정례 브리핑에서 유사시 렘데시비르의 특례 수입 절차의 빠른 진행 등에 대해 충분히 대비하고 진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에프디에이는 글로벌 제약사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렘데시비르에 대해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사용할 수 있도록 긴급 승인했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승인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무디스, 사우디 신용등급 전망 부정적 하향. 미국 신용평가사 무디스는 현지 시간 일 일 국제유가 폭락을 반영해 사우디아라비아의 국가 신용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낮췄습니다. 다만 등급은 에이원으로 유지했습니다. 무디스는 사우디의 재정 적자가 지난해 국내 총생산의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올해는 십이 퍼센트, 내년에 팔 퍼센트로 높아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 비율도 지난해 말 이십삼 퍼센트에서 내년 말 삼십팔 퍼센트로 높아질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삼. 뉴욕 증시 코로나십구발 미중 갈등 고조에 급락. 다우 이 점 오 퍼센트 하락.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코로나십구를 둘러싼 미국과 중국의 충돌 우려로 큰 폭 하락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어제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이 점 오 퍼센트 급락한 이만 삼천칠백이십삼 점 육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전일 기자회견에서 코로나십구가 중국의 우한 바이러스 연구실에서 발원했다는 증거를 봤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코로나십구 책임을 묻는 차원에서 중국에 관세를 부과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책임 공방으로 미국과 중국이 다시 무역전쟁을 시작할 수 있다는 우려가 급부상했습니다. 사. 산유국 감산 개시. 국제유가 V자 반등할까? 현지 시간 일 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서부 텍사스산 원유 유월 인도분은 전 거래일보다 배럴당 사 점 구구 퍼센트 오른 십구 점 칠팔 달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장중 한때 이십 달러 선을 터치하기도 했습니다. 오펙 플러스는 이달부터 두 달간 하루 구백칠십만 배럴의 감산에 돌입했습니다. 특히 노르웨이가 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감산 방침을 발표하면서 다른 산유국들의 감산 기대를 키웠습니다. 앞으로 유가의 향방은 저장 공간 부족을 해소할 만큼 원유 수요가 늘어날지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원유 수요가 회복되기 전까지는 재고가 계속 늘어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오. 미세먼지 약해진 이유. 코로나 여파에 석탄 발전량 십오 퍼센트 줄었다.
코로나십구에 따른 경기 위축과 미세먼지, 저감 정책 등의 영향으로 일에서 이월 발전량이 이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특히 여러 에너지원 중 발전량이 가장 많은 석탄의 감소가 두드러졌습니다. 지난 겨울 예년보다 미세먼지가 줄고 하늘이 맑았던 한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육. 소비척도 스마트폰 판매 회복 예상보다 빨라지나. 코로나십구 피해가 빨랐던 중국 경기가 회복 국면으로 진입하면서 휴대폰 판매량도 서서히 회복되는 모습입니다. 중국은 애플뿐 아니라 삼성 등 국내 스마트폰 업체에도 중요한 시장인데 이를 통해 코로나십구 이후 한국과 미국, 유럽 등의 수요 전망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일 증권업계에 따르면 지난 삼월 중국의 휴대폰 판매는 이월보다 두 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월 중국 휴대폰 출하량은 이천백칠십오만 육천 대로 전달보다 이백삼십오 점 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칠. LG 스마트폰 매출 일조 무너져. 야심작 벨벳이 구원투수 될까? 엘지전자의 스마트폰 사업이 바닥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글로벌 상위 다섯 개 업체 밖으로 밀려난 뒤 좀처럼 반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도 영업 손실을 낸 데다 분기 매출 일조 원대도 무너졌습니다. 문제는 코로나십구 여파를 고려한다고 해도 스마트폰 사업이 좀처럼 반전 기회를 잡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지전자는 LG 벨벳 출시를 계기로 실적 반등을 이끌겠다는 계획입니다. 브랜드까지 바꾸고 디자인을 강화하는 등 대대적인 개편을 한 만큼 반등의 기회가 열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팔. 삼성전자 스마트폰 구미 생산 물량 베트남 이전 계획 철회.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구미 생산 물량 일부를 베트남으로 옮기려고 했던 계획을 철회했습니다. 오히려 유럽과 미주 등 해외에서 생산하던 물량 일부를 구미 사업장으로 들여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내 코로나십구 사태가 안정 국면에 접어든 반면 해외 상황이 악화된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구. 미국 배터리 이 공장에 팔천구백억 쏜 에스케이이노, 엘지화학과 합의 앞뒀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미국 배터리 공장에 대한 투자를 의결하며 엘지화학과의 배터리 소송 관련 합의가 조만간 이루어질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미국 국제무역위원회가 지난 이월 엘지화학과의 영업비밀 침해 소송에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조기 패소 예비결정을 내렸음에도 대규모 투자를 결정한 것입니다. 최악의 경우 미국 내 배터리 사업을 접어야 하는 위기에 처할 수 있는 셈입니다. 그럼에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미국 투자를 결정한 것을 두고 엘지화학과의 합의를 염두에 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옵니다. 미국 국제무역위원회 역시 최종 판결 이전에 당사자들 간 합의가 이루어지는 쪽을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십. 코로나의 수출 효자로 떴습니다. 컴퓨터, 화장지, 방진복.
한국이 지난달 구십구 개월 만에 무역 적자를 낸 가운데 새롭게 수출 효자 상품으로 떠오른 품목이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불러온 언택트 트렌드, 집에 머무는 이들을 겨냥한 홈코노미, 그리고 방역 물품입니다. 지난 사월 컴퓨터 수출은 십억 오천이백사십팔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사월과 비교해 구십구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대용량 저장장치인 에스에스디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백오십사 점 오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전 세계에서 재택근무와 온라인 교육, 원격 의료, 전자상거래 등이 확대되면서 컴퓨터 수요가 급증한 것입니다. 홈코노미 품목 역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등에서 코로나 공포로 화장지, 가공식품 등의 사재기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일. 스타벅스는 가라. 코로나 경기 침체가 바꾼 상가 지형도. 상가의 key tenant가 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스타벅스를 비롯해 유명 프랜차이즈의 식음료 매장들로 채워졌지만 이제는 특색 있는 브랜드나 상가의 성격에 맞게 구성되고 있습니다. Key tenant란 상가나 쇼핑몰의 고객을 끌어모으는 핵심 점포입니다. 상권의 유동인구를 좌우할 정도로 영향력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표적인 key tenant는 스타벅스입니다. 쇼핑 수요를 끌어모을 수 있는 기업형 슈퍼마켓도 단골 key tenant였습니다. 이제는 스타벅스는 매장이 많아졌고 기업형 슈퍼마켓은 인터넷 쇼핑이 대체하면서 수요를 끌어모으는 특별한 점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파트를 끼고 있어 수요층과 맞닿아 있는 주상복합 상가의 경우 이러한 변화가 뚜렷하게 감지됩니다. 배달이나 가정식 대체식품을 통해 집에서 식사를 하는 경우가 늘어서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와 재택근무가 늘면서 가속도가 붙었다. 외식은 줄고 대신 커피숍이나 인테리어 용품을 살 수 있는 생활용품 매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십이. 삼만 명 사는 송파 헬리오시티, 왜 자영업자 무덤이 됐나? 아파트 단지 내의 단지 근처에 있는 상권을 전문 용어로 지구상권이라고 해요. 쉽게 말해 동네 상권이요. 그럼 사람이 지출할 때 동네 상권에서 몇 퍼센트를 쓸지 이걸 알아야 해요. 바로 이 상가에서 나올 수 있는 매출액이 계산돼요. 우리 아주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삼십 퍼센트라고 가정합시다. 이렇게 나눠보면 거의 집 앞에서 쓰는 돈은 삼십 퍼센트가 안 돼요. 간단히 한 가구당 삼백만 원이라고 합시다. 삼십 퍼센트면 백만 원, 만 가구면 얼마를 쓰는 거예요? 계산 복잡하죠? 백억 원이에요. 이 동네 상권에서 백억 원을 써준다고 가정합시다. 상가가 몇 개가 있으면 먹고 살 수 있을까요? 그렇죠. 매출을 우리가 계산해 봅시다. 이 사람들이 백억 원을 쓴다면 육백 개의 점포가 나눠 가지면 하나당 이천만 원도 못해요. 매출 이천만 원의 매출을 올려서 순이익을 얻을 수 있는 수준이 되려면 임차료가 얼마여야겠어요. 이것도 역산하면 나오는 거죠.
십삼. 인도 사월 자동차 판매 충격의 영대. 코로나십구 직격탄. 세계 오 위권인 인도 자동차 시장의 지난 사월 내수 판매가 코로나십구 여파로 사상 첫 영대를 기록했습니다. 인도 정부가 코로나십구 확산 저지를 위해 국가 봉쇄 조치를 발동하면서 생산 판매망이 모두 멈춰섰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작년 사월 판매량은 이십오만 대였습니다. 십사. 비행기도 못타는데 마일리지 카드 왜 쓰냐고요? 코로나십구로 당분간 해외여행이 어려워졌지만 마일리지 카드는 여전히 인기입니다. 마일리지를 쌓는 재미가 쏠쏠한 데다 연회비가 조금 비싸더라도 프리미엄 카드에 대한 소장 욕구가 있어서입니다. 마일리지 유효기간이 십 년이고 항공사가 약관을 손볼 경우 십 년 후에도 소멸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 위험 부담도 적습니다. 십오. 한국, 싱가포르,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필수 인력 이동 합의. 코로나십구로 세계 각국의 이동이 제한된 가운데 한국과 싱가포르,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가 필수 인력 이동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유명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은 오늘 각국 장관과 화상회의를 열고 글로벌 공급망 유지에 필수적인 인력 이동을 허용하는 내용 등을 담은 공동강요문을 채택했습니다. 십육. 최고가 행진에 금테크 나서는 투자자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경기 침체 우려가 제기되면서 안전자산인 금을 찾는 투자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에 금 현물을 사고 팔 수 있는 한국거래소 금시장의 거래량은 올해 들어서만 세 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한국거래소 금시장에서 지난해 말 오만 육천오백사십 원이었던 금 현물 가격은 지난달 마지막 거래일 기준 육만 칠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 십구 점 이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증권업계 전문가들 역시 금 가격이 당분간 강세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김소연 대신증권 연구원은 안전자산 내에서도 금이 선호되는 이유는 경기 회복을 위한 전 세계 국가들의 정책 공조로 유동성이 확대되면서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이자 실물 자산인 금의 매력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이라며 상장지수 펀드 금 보유량은 구천오백십이만 온스로 역사상 최대치를 경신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거래 수수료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케이알엑스 금시장으로 유입되는 투자자들이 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십칠. 막오른 장미 분양. 첫 주 전국 육천구십삼 가구 개시. 오월 분양 물량이 큰 폭으로 늘어나는 가운데 첫째 주에는 육천백여 가구 분양이 시작된다. 이일 부동산 백십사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여파로 밀린 물량과 총선 이후 본격 분양에 나서는 단지들이 겹치면서 이달 전국 분양 예정 규모가 칠만 사천십팔 가구에 달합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칠십구 점 이 퍼센트 늘어난 규모입니다.
십팔. 사억 하락 은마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올 들어 첫 십구억에 거래됐다. 서울 강남구 대장주 가운데 하나인 대치동 은마 아파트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에서 올 들어 첫 십구억 원대 실거래 사례가 나왔습니다. 해당 평형은 지난해 말 이십삼억 원대에 거래됐습니다. 송파구 잠실동 잠실주공 오 단지에서도 삼십 평형대가 십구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 역시 올 들어 첫 십구억 원대 거래입니다. 보유세 및 양도세 절세를 목적으로 한 초급매로 알려졌습니다. 강남권 초급매 발가격 하락으로 인해 지난달 서울 아파트값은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대치동 은마의 경우 십구억 원대 거래 이후 바로 이십일억 원대 거래가 성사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연휴 이후 초급매 지속 여부가 집값의 향방을 결정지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급매가 소진됐다는 분석과 함께 추가로 더 나올 수 있다는 시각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십구. 당장 쓸 돈도 없다. 저소득층 저축 줄었다. 이일 신한은행이 펴낸 이천이십 보통사람 금융생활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월 저축 대비 투자액은 이천십팔 년 대비 일만 원 증가한 백십칠만 원으로 매월 저축하는 총액은 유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상품별 월평균 저축 대비 투자 금액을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 대비 적금이나 청약에 사만 원 늘어난 사십팔만 원, 보험에 일만 원 늘어난 삼십구만 원을 불입했습니다. 안정형 금융상품에 저축하는 비중이 칠십 점 칠 퍼센트에서 칠십사 점 삼 퍼센트로 삼 점 육 퍼센트포인트 늘었습니다. 가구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인 일 구간은 이천십팔 년 대비 이천십구 년 월 저축액이 육만 원 감소했고 이 구간은 이천십팔 년과 동일했습니다. 이십. 아마존 알리바바 뛰어든 에이아이 스피커 시장, 한국 유통사는 사물 인터넷과 에이아이, 소비를 연결짓는 인공지능 스피커가 파이브지 시대 핵심 기술 경연의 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이강구도를 형성한 가운데 한국 업체들이 언어의 장벽을 넘지 못하며 고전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에 비해 한국 에이아이 스피커 업체는 해외 시장에서 존재감이 전혀 없습니다. 이동통신사와 포털사이트 업체 등이 내놓은 에이아이 스피커 제품들은 한국어 이외의 언어에는 강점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마존, 알리바바 등 유통업체들이 에이아이 스피커 개발에 적극 뛰어든 데 반해 한국 유통업체들은 한 걸음 물러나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오늘의 경제신문 읽기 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